kitory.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토리의 잘생긴 곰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번에 봤던 영상들이랑 조금 제가 좀 배치를 좀 다르게 해봤어요.
오.
어, 그 이유는 오늘 이 친구 때문에 그렇게 바꿔, 바꿔봤는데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쿠키의 랭을 맡은 서지윤이에요.
네, 오늘은 여기 지훈 양이랑 음, 동화책을 읽어볼 거예요. 동화책.
와!
음? 오늘 읽어볼 동화책 제목이 뭐죠?
지각대장 쌤!
짜잔! 오늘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은 곰쌤이 읽어주는 게 아니라
지윤이가 읽어줄 거예요.
음, 자, 그럼 우리 한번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쏙쏙!
쏙쏙! 지각대장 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선생님입니다. 학교에 가는데 갑자기 악어가 나타나서 가방을 몰고 하수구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쌤도 따라갔지요. 쌤은 가방을 붙들고 악어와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쌤이 악어를 당할 수는 없었지요. 쌤은 안주머니에서 소세지 하나를 꺼내 멀리 던졌습니다. 악어는 가방을 벌리고 소세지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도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악어 때문에 지각했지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지각이에요. 얘들아, 내 얘기 좀 들어볼래? 내가 학교에 오는 길을 뭘 봤는지 아니? 바로 악어야! 하수구에서 악어가 나와서 내 가방을 물고 하수구 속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아니? 쌤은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에이, 거짓말! 악어는 하수구에 살지 않아요. 아이들은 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늦잠을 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서둘러 학교에 갔습니다. 그런데 화단에서 사자가 나타나서 얼굴을 핥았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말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쌤의 얼굴은 온통 축축해졌습니다. 쌤은 얼굴을 가리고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사자는 쌤을 온몸으로 안아주었습니다. 쌤은 사자가 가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사자는 쌤을 놔주지 않았습니다. 기다리다 지친 쌤은 가만히 손을 뻗어 배를 간지럽혔습니다. 그러자 사자는 벌러덩 드러누워 자기 배를 쌤에게 맡겼습니다.
쌤은 배를 쓰다듬으며 자장가를 불렀습니다. 잠시 후 사자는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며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허둥지둥 학교로 갔습니다. 하지만 사자 때문에 지각했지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또 지각이에요. 얘들아, 내가 오늘 누굴 만났는지 알면 정말 깜짝 놀랄걸? 궁금하지? 누구냐 하면 화단에서 사자가 나왔어. 그런데 말이야. 쌤은 신이 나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에이, 또 거짓말! 사자는 화단에 살지 않아요. 아이들은 모두 역사책을 펼쳤습니다. 다음 날에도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서둘러 학교에 갔습니다. 다리를 건너는데 엄청난 파도가 와서 쌤을 덮쳤습니다. 파도에 젖은 쌤은 수평선을 바라보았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쌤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쌤은 가방에 올라 파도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모든 파도가 지나가고 물이 빠지자 쌤은 다시 다리 위에 서 있었습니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헐레벌떡 학교로 갔습니다. 하지만 파도 때문에 지각했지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오늘도 지각이에요. 미안해 얘들아. 그런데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 다리를 건너는데 어마어마한 파도가 나를 덮친 거야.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 내가 말이야. 쌤은 이야기를 하려다 아이들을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얘들아, 선생님 어떻게 강에서 파도가 쳐요? 선생님이 착각하신 거예요. 쌤은 어쩔 수 없이 책을 펼쳤습니다. 다음 날에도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학교에 갔습니다. 학교에 가는 길엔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쌤은 수업 시간에 딱 맞춰 도착했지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제발 좀 도와주세요. 침팬지들이 저희를 놔주지 않아요. 교실은 아주 난장판이었습니다. 침팬지는 교실에 살지 않는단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은 교실에서 나갔습니다. 아이들은 멀어지는 쌤을 향해 간절히 외쳤습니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그런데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문 앞에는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이 서 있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을 돌려다오. 그러면 이 바나나를 전부 주마. 침팬지들은 아이들을 의자에 내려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쌤을 바라보았습니다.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 만세! 다음 날에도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는 학교에 갔습니다. 끝!
우와, 되게 재밌는 이야기인데?
네, 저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음, 음, 쌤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나니 선생님이 왜 지각을 했는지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 동화책에서, 동화책에서, 동화책에서 알게 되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어요. 그러면은 음, 지윤이 다음번에 나와서 선생님이랑 다시 같이 한번 더 동화책을 읽어줄 수 있어요?
당연하죠.
오케이, 그럼 다음번에 지윤이랑 같이 동화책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또 보러 올 거죠?
당연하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키토리의 잘생긴 곰쌤이었고요.
예쁜 지윤이었습니다.
안녕, 다음번에 봐요.
kitory.